Ребенок, внучка, двоюродная сестра, пешеходный.
발음을 하는 대로 읽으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드디어 제가 생각만 하고 있었던 러시아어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영어로만 대화를 하는 커플이다 보니까 본인들의 감정이나 뭐 생각들을 쉽사리 얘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는, 이제는 배워야 할 단계가 온 것 같아서 러시아어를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읽어보고 써보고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단어들로 한번 읽어볼게요.
러시아어 단어 일부터 백. Семья, семья.
Семья? 아, 이게 약간 그 악센트가 있네. Семья.
Родители, родители.
Родители. Ради, родители.
Супруги, супруги.
Супруги. Супруги.
Ребенок, ребенок.
Ребенок. Ребенок.
Бабушка, бабушка.
Бабушка. Бабушка.
Дедушка, дедушка.
Дедушка. Дедушка.
Внучка, внучка.
Внучка. Внучка.
Двоюродный брат,
Двоюродная, двоюродная брат.
двоюродный брат. Двоюродная сестра,
Двоюродная сестра.
двоюродная сестра.
Двоюродная сестра.
Сводный брат.
Своди меня. Своди меня.
Муж, муж.
Муж. Муж.
Жена.
Жена.
Свекр, свекр.
Свекра. Свекра.
좀 이상하다고 느끼니까 <laughs> 너무
Невестка. Я, я.
아, 이건 알지. 야.
Компьютер, ноутбук.
똑같잖아. 노트북.
Часы, часы.
집이? 집이?
Потолок, потолок.
Потолок. Потолок. <laughs>
발음을 하는 대로 읽으라고.
아니, 똑같이 읽었어.
말하지 마. 분명히 그냥 마달로 그랬는데 마달로.
Потолок.
아니, 그렇게 하잖아.
Пешеходный переход,
Пешеходный, пешеходный,
пешеходный переход.
пешеходный. 아, 어렵네. 생각보다 어렵네. 많이 어렵네. 자, 이렇게 단어를 몇 개 읽어봤는데요. 이번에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렵게 생긴 것만 써볼게요. 이거 아주 생소하게 생긴 느. 이것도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아, 이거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감도 안 와. 이렇게 생겼어. 이게 맞나? 아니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샤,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게 보시면 미묘하게 좀 살짝 살짝 삐껴나가 있거든요? 이거를 꼭 보여줘야 하는 건지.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살짝 내려간 다음에 가운데, 그다음에 이렇게. 다음은 이거, 이거 F 한번 써볼게요. 대문자는 이렇게 생겼고 소문자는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러시아 사람들이 한글을 보면 같은 느낌일까? 근데 저는 이 문자들이 너무 생소해서 생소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러시아어를 읽어보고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것 같고 빨리 마스터를 해서 좀 속 시원하게 싸울 수 있는 날이, 속 시원하게 대화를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